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벌써 poe2 가이드 6편으로 돌아왔네요. 오늘은 POE2의 기본적인 방어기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순서는 6편이지만 액트 구간에서 엔드게임 구간까지 어느 시기에 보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POE2를 하면서 내가 정말 많이 죽는데 그 이유를 전혀 모르겠거나 도대체 어떻게 해야 안 죽는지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고인물 중에선 파밍 효율을 위해 생존 기제를 어느 정도 포기하고 딜찍누를 선택하는 사람들도 있죠. 하지만 뉴비분들은 일단 죽음으로 얻는 스트레스가 심해서 당장 빨리 사냥하는 것보다 안 죽는 게 더 중요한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초보분들은 빌드를 따라하면서도 되게 중요한 부분을 놓치는데 어느 부분을 놓쳤는지도 모르고 아, 똑같이 따라했는데 왜 이렇게 죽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거예요. 이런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의 경우 방어 기제 자체보다는 아예 DPS가 너무 낮은데도 높은 지역을 욕심내다가 계속 죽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이 영상보다는 캐릭터의 스펙을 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가이드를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기본적인 방어 기제를 설명드리기 전에 이 이야기를 짚고 넘어가야 해요. POE2의 방어 기제는 단 한 가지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명력을 아무리 높여도 저항이 0이라면 1tier에서도 끔살나기 마련이죠. 생명력은 올릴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모든 저항을 90까지 맞춘다면 무적이 될까요? 아닙니다. 저항을 아무리 높여도 물리 피해는 막아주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 방어도를 올려서 물리 피해를 막고 저항으로 원소 피해와 카오스 피해에 대해 방어했다면 무적이 될까요? 전혀 아니죠. 이건 워리어를 플레이해보신 분들이라면 쉽게 공감하실 텐데 현재 POE2에서는 물리 피해가 POE1보다 낮은 데 반해 투사체로 날라오는 원소 피해들이 정말 미친듯이 강력합니다. 그래서 방어력을 아무리 높이고 저항을 75로 만들어도 원소, 카오스 투사체 피해들은 여전히 강력하게 느껴져요. 하지만 여기에 막기라고 하는 기제를 덧대면 꽤나 tanky해지게 됩니다. 막기는 막기 확률에 따라 막은 판정이 난 명중 피해를 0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 정도면 정말 tanky한 빌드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무적은 아닙니다. 왜냐면 장판이나 정수 흡수와 같은 지속 피해에 대한 방어 기제가 없기 때문이죠. 거기에 몇몇 보스들은 아예 막을 수 없는 범위 피해를 가하기도 해요. 이처럼 POE의 피해는 정말 다양한 카테고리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한두 가지 방어 기제로는 모든 부분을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tanky한 빌드를 만들기 위해선 방어 기제를 많이 덧대야 하는 것이죠. 대신 방어적인 요소에 투자를 많이 하면 할수록 DPS에 투자하기 어려워지는 건 감수해야 합니다. 그래서 POE build를 짤 때 이 딜과 탱의 밸런스가 정말 중요한 요소가 돼요.
빌더에 따라 누군가는 날먹 방어기제 하나만 두고 전부 딜에 몰빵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tanky한 세팅을 끝낸 후에 남은 노드들을 딜에 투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방어기제를 먼저 이해하고 이걸 재분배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방어기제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있다면 어떤 빌드를 플레이하건 이 딜탱 밸런스를 어느 정도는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내용을 전부 이해한다고 해서 무적의 빌드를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내가 왜 죽는지도 모르고 억울하게 죽지는 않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기본적인 방어 기제를 알아볼까요? POE 방어 기제의 기본은 바로 생명력과 저항입니다. 생명력은 말 그대로 캐릭터 생명력의 원천이고 0이 되면 캐릭터가 죽게 되는 가장 기본적인 방어 소스입니다. 이게 높을수록 더 많은 피해를 감당할 수 있고 생명력 흡수나 회복력이 높으면 유지력이 좋아지죠. 하지만 생명력을 키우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예 받는 피해 자체를 줄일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저항인데요. 저항력은 원소 피해와 카오스 피해에 대한 방어력을 뜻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저항을 최대 75까지 올릴 수 있죠. 저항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저항력만큼의 받는 피해를 경감시켜주기 때문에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저항은 받는 피해로 계산해보면 훨씬 쉽게 와닿습니다. 예를 들어 워붕이의 화염 저항이 50일 때 100의 화염 피해를 받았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워붕이는 50의 화염 피해를 받게 되죠. 그럼 여기서 워붕이가 딱 화염 저항 25만 더 챙겨서 화염 저항이 75가 됐다고 칩시다. 이때 100의 화염 피해를 받으면 워붕이는 25의 화염 피해만을 받게 됩니다. 고작 저항 25만 올렸을 뿐인데 워붕이가 받는 피해는 무려 절반이 된 거죠. 여기서 화염 최대 저항을 90까지 챙긴다면 우리가 받는 피해는 최대 10까지 줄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항은 높아질수록 효율이 크게 상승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모든 저항의 기본 수치를 75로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저항이 0에서 25가 됐을 때는 받는 피해가 고작 25밖에 줄지 않으니 크게 체감이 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최대 저항에 가깝게 챙길수록 그 체감은 정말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시스템상 플레이어가 세팅하긴 불가능하지만 만약 화염 저항이 100이라면 화염 피해를 아예 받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저항은 얼마나 챙겨야 하나요? 라는 질문은 안 하셔도 되겠죠. 다음 내용을 설명하기 이전에 잠시 광고 하나 보여드리고 갈게요. POE와 같은 폐지 게임을 할 때는 꽤 오랜 시간 같은 파밍을 반복해야 해서 보통 넷플릭스나 쿠팡플레이 같은 OTT를 많이 시청하실 텐데요. 가끔 한국에서는 시청할 수 없는 컨텐츠나 혹은 해외에서 볼 수 없는 국내 예능 드라마들이 있어 아쉬울 때가 있죠. 이때 NordVPN을 활용하면 클릭 한 번으로 전세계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아마존 프라임 등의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발로란트 아시아 서버와 같은 해외 게임 서버로 접속하여 플레이할 수도 있는데 NordVPN은 no log 정책으로 사용자 정보를 수집하지 않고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프로로 안전한 gaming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는 에이펙스 레전드 같은 FPS 게임을 좋아하는데요. 이게 FPS다 보니까 ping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한국에서는 정말 ping이 많이 튀고 서버 lag이 심해서 이 격차를 줄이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실력이 아니라 ping 때문에 지면 정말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이때 NordVPN의 전용 IP를 사용하면 공용 VPN 서버와 달리 차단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해외 게임 서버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NordVPN은 유일하게 한국 전용 IP도 제공해 해외에서도 한국 서버에 안정적으로 접속할 수 있어요. 물론 PoE를 포함한 몇몇 게임들은 VPN 사용이 불가능하거나 규정상 조심해야 하는 것들도 있으니 꼭 확인해보고 사용하세요. NordVPN은 118개국 7,000대 이상의 서버로 모든 VPN 중 최다 서버를 제공하고 있고 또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최고의 VPN이기 때문에 VPN을 사용한다면 NordVPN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게이머비누 구독자 전용 링크를 사용하시면 신년 특가 세일 74%에 무려 4개월 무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꼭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돌아와서 앞서 저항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죠. 근데 PoE에선 저항만으로 모든 방어가 챙겨지지 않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물리 피해 때문이죠. 저항은 화염과 냉기, 번개, 그리고 카오스 피해에 대한 피해를 경감시켜주지만 물리 피해에 대해서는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못해요. 물론 받는 물리 피해를 원소 피해로 전환하는 등 몇 가지 추가 방어 기제가 존재하긴 하지만 이건 근본적인 물리 피해에 대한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물리 피해를 감소시키는 방법은 바로 방어도입니다. 방어도는 PoE의 대표적인 방어력 세 가지 중 힘에 대응되는 방어기제입니다. 방어도는 높을수록 받는 물리 피해를 더 크게 감소시켜줍니다. 방어도란 이름 때문에 공격만 막아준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실제로는 공격과 주문을 모두 막아주는 중요한 방어기제 중 하나입니다. 다만 명중 물리 피해에 대응하는 방어기제이고 들어오는 피해량이 높을수록 물리 피해 감소 수치가 낮아질 뿐만 아니라 방어구 파괴와 같은 기제들이 있어서 그 외 다른 방어력 종류에 비해 EA 서버에서의 효율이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어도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높은 생명력과 저항뿐 아니라 방패 옵션의 막기 확률이나 최대 저항, 추가 물리 피해 감소와 같은 옵션들을 충분히 layered해서 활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방어력 종류는 바로 회피인데요. 회피도 마찬가지로 명중 피해에 대응하는 방어력 종류입니다. 회피가 높을수록 적의 명중 피해를 회피할 확률이 올라가는데 회피 판정이 뜨면 피해를 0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이는 원소 피해나 물리 피해에 무관할 뿐만 아니라 POE1과 다르게 주문에도 적용이 돼서 전작에 비해 효율이 크게 올라갔습니다. 또 회피 판정이 실패로 나더라도 받는 피해가 치명타 피해라면 한 번 더 회피 판정을 하게 되는데, 이때 회피 성공 판정이 나면 치명타 피해를 일반 피해로 받게 됩니다. 다만 엔트로피 시스템에 의해 회피를 거듭할수록 맞을 확률이 올라가고 결국은 명중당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무적은 아니죠. 게다가 범위 피해를 피하기 위해선 고기의 노드를 찍어줘야 하고 엔트로피에 대한 보완책으로 에너지 보호막과 혼의 춤과 같은 기제를 섞어줘야 어느 정도 안정적인 방어 기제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회피가 뚫렸을 때 피해를 고스란히 받는다는 점 때문에 하드코어에서는 오히려 가장 불안정한 방어 기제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종류는 바로 에너지 보호막입니다. 이건 방어도와 회피와 다르게 아예 직접적으로 생명력 대신 피해를 받아주는 보호막을 생성해주는데요. 패시브 트리에서 생명력 증가 노드는 거의 없는 반면 에너지 보호막 증가 노드가 정말 많기 때문에 이 보호막을 2만 이상 늘려서 피통 자체를 끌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방어도나 회피처럼 피해를 줄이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어쨌든 다른 방어 기제들과 함께 활용해야만 합니다. 특히 생명력과 다르게 플라스크 활용이 어렵고 맞았을 때 4초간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장판이나 지속 피해에 더 취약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너지 보호막은 카오스 피해를 2배로 받는다는 기본 성질까지 가지고 있죠. 그나마 POE2에 들어 출혈이라는 지속 피해가 생명력의 피해를 입을 때만 작동하도록 변경됐기 때문에 CI를 채용한 빌드라면 자동으로 출혈의 면역이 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어력 종류는 한 가지를 주로 활용하기도 하고 두 가지를 섞어서 하이브리드한 방어 기제를 꾸리기도 합니다. 영상을 올리고 있는 EA 버전에서는 회피 에너지 보호막 기제가 투자 대비 가장 좋은 효율이 나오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방어 기제가 또 있는데요. 그건 바로 막기입니다. 막기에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액티브 스킬로 활용하는 이 방패 올리기와 막기 확률을 통해 패시브로 막아주는 막기죠. 오늘은 방어 기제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패시브 막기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플레이어가 명중을 당하면 막기 확률에 따라 판정을 하고 막기 성공이 뜨면 피해를 0으로 경감시켜줍니다. 회피와 마찬가지로 주문과 공격에 모두 대응되기 때문에 막기 확률이 75%라면 명중 피해의 75%를 경감시켜준다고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막기 확률은 앞선 기본 방어력 종류와 다르게 부가적인 방어 기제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의 확률을 쉽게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POE2에서 막기 확률은 방패의 베이스 막기 확률에 기반하기 때문에 방패에서 막기 확률을 충분히 챙겼다면 방패 자체의 막기 확률을 40% 이상 챙길 수 있고, 그러면 패시브 노드에서 약 60% 정도의 막기 확률만 챙겨도 70% 이상의 막기 확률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막기 확률 노드가 전부 패시브 좌측 워리어 쪽이나 우하단 레인저 쪽에 치중되어 있어서 방어도나 회피 빌드가 아니라면 막기 확률을 챙기기 어렵다는 건데요. 하지만 그냥 방패를 드는 것만으로도 일정 확률의 막기 확률을 챙길 수 있고 스발린과 같은 막기 날먹이 가능한 기제들도 있어서 정말 단단하게 만들고 싶다면 막기는 빌드 무관 충분히 고려할 만한 방어 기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생존 기제에 대한 감이 오시나요? 생존 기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 꼭 알아야 하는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기절과 동결인데요. 적들에게 맞아서 멈칫멈칫하게 되는 게 바로 이 기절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기절 때문에 죽게 되는데요. 특히 에너지 보호막 빌드를 운영하는 분들이 이 기절에 취약해요. 왜냐면 기절과 동결은 모두 생명력에 기반해서 한계치가 증가하기 때문이에요. 보호막은 아무리 높아도 그 자체로 기절과 동결에 대한 대응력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보호막의 일정 퍼센트만큼을 기절 한계치로 얻는 듀얼 옵션들이 인기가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 하드코어를 플레이할 게 아니라면 그냥 호신부를 활용해서 동결 면역과 기절 면역을 챙겨주는 것도 꽤 좋은 방법이에요. 기절 면역 호신부는 때때로 잘 작동하지 않기도 하지만 동결 면역 호신부는 성능이 정말 좋기 때문에 호신부 하나는 꼭 동결 면역을 날먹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점화나 중독, 출혈과 같은 상태 이상들도 상황에 따라 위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들은 모두 지속 피해이기 때문에 플라스크를 잘 활용한다면 동결이나 기절만큼 위협적이지는 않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생명력 플라스크에 이렇게 즉시 회복을 섞어 놓으면 정말 좋아요. 생명력 빌드를 플레이한다면 이거 하나로 생존력이 2배는 올라갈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외에도 생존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앞선 방어기제는 모두 EHP, 즉 생명력의 총량을 늘리기 위한 방법이었죠. 근데 작은 피해도 무한히 들어오면 내 캐릭터를 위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플라스크를 다 쓰면 회복할 방법이 없어지니까요. 그래서 일정량의 회복력이나 흡수, 회생과 같은 기제들이 섞여 있어야 합니다. 다만 이 부분은 너무 깊게 들어가면 헷갈릴 수 있으니 오늘은 간단하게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초당 생명력 회복 속도와 같은 옵션들로 기본 회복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력 흡수를 통해 내 물리 공격 피해를 생명력으로 흡수할 수 있죠. 다만 이 흡수량 증가 옵션이 흡수 옵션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이미 흡수가 있을 때 그 흡수량을 늘려주는 옵션입니다. 또 명중시 생명력이나 처치시 생명력과 같은 옵션도 강력한 회복 옵션 중 하나예요. 사냥 중에 플라스크를 채우려 계속 마을에 가고 싶지 않다면 적어도 한두 개의 회복 옵션 정도는 챙겨줘야겠죠. 이번엔 조금 특수한 생존 기제를 알아볼게요.
피해를 마나로 대신 받게 되는 물질보다 정신이나 카오스 피해에 면역이 되는 대신 생명력을 0으로 만드는 카오스 면역 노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드들은 그 자체로는 큰 의미가 없어 보이지만 빌드에 따라 중요한 생존 기제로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버프 스킬을 통해서도 많은 생존을 얻을 수 있는데 혼의 춤이라는 버프는 회피와 에너지 보호막을 함께 쓰는 빌드에 유용한 버프입니다. 으스스한 연회는 에너지 보호막을 최대 2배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빌드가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버프죠. 인보커 전직 노드인 명상의 상위 호환급 버프입니다. 방어도 빌드라면 주운 판금 버프를 통해 방어도를 쉽게 펌핑할 수 있어요. 이렇듯 빌드에 따라 정말 많은 방어 기제들이 추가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신력을 DPS를 늘리는 데 쓸지, 점멸과 같은 이동기에 사용할지, 방어 기제를 덧대는 데 사용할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초보분들을 위해 빌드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 내저항이 전부 75가 찍혔는지 체크해보세요. 아직 액트 과정이라면 전부 75를 만들기는 어려우니 최대한 장비에서 많은 저항을 챙기도록 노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생명력은 최대한 높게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내 생명력이 3000일 때와 4000일 때는 생명력이 고작 30%밖에 차이나지 않지만 생명력이 4000이면 3100의 피해에도 살고 3900의 피해에도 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2배 이상 생존력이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흔히 EHP라고 불리는 버틸 수 있는 최대 생존력이 높아질수록 체감 생존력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게 됩니다. 당연히 생명력이 아닌 에너지 보호막 빌드라면 이 보호막 최대치가 충분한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생명력과 저항이 충분하다면 다른 방어 기제를 고려하기 전에 자신의 DPS가 충분한지 먼저 체크해봐야 합니다. 하드코어 리그가 아니라면 PoE의 게임 특성상 충분한 DPS와 clearing으로 그냥 딜찍누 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방어 기제에 투자할 돈과 시간을 딜로 투자해서 빠르게 치고 나가는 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빌드업 방식 중 하나입니다. 내가 사냥 중에 너무 오랜 시간을 같은 지역에 있지 않는지, 내가 내 스펙에 비해 너무 높은 지역에 있는 건 아닌지, 아직 스펙이 안 되는데 맵 모드에 너무 욕심을 내는 건 아닌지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해보세요. 생명력과 저항이 충분한 상황이고 딜도 충분한데 단순히 죽음 횟수를 줄이고 싶다면 추가적인 방어 기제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럼 빌드에 따라 앞서 설명했던 방어 기제를 덧대는 걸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워리어라면 방패를 들어서 막기를 챙기는 게 가장 효율이 좋고, 회피 빌드라면 보호막을 살짝 덧대서 혼의 춤을 기용하거나 보호막 빌드라면 회피를 섞어서 생존력을 올려줄 수도 있겠죠. 다만 이 과정에서 내 기존 생존 기제를 건드리면 안 됩니다. 방어도를 줄이고 회피를 덧댄다거나 생명력을 줄이면서 막기를 늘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오히려 생존이 무너질 수 있어요. 가능하면 DPS나 이동속도와 같은 다른 부분을 대신해서 생존 기제를 추가적으로 챙겨가야 의미가 있습니다.
아니면 스펙을 건들지 말고 단순히 돈으로 찍어 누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나 빌드라면 마나를 한 번에 회복해주는 녹아내리는 소용돌이 물약을 채용하면 생존력이 몇 배는 증가합니다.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올로스의 결의를 통해 큰 피해 한 방을 막을 수도 있죠. 이와 같은 방법들로 여러분의 빌드를 점검해보고 앞선 방어 기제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의 빌드를 더 견고하게 만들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가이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